자, 만나서 반갑습니다. 데단장입니다. 몬스터헌터 와일즈 발납대검 커스텀 변경사항입니다. 뭐 일단은 이전 커스텀 영상을 참고해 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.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이번에 나온 이그졸스 메일 감마를 꼈을 때 그 비교 사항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. 왜냐면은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전에도 얘기했었지만 힘의 해방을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힘의 해방이 이제 발납대검한테는 굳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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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싶긴 했어요. 그렇다고 해서 뭐 이제 이 역전왕 참차, 참치, 역전왕 참치를 쓰기는 좀 애매했다. 왜냐면은 완충하고는 안 맞죠, 역경대검이. 그래서 이제 좀 애매했었는데 이번에 이그졸스 메일 감마가 나오면서 어, 소켓도 널널해지고 그리고 심지어 역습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효하다. 기존에 이제 역습을 썼었기 때문에. 또 이제 역습에 대한 이제 좀 별로 신뢰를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거는 이제 리벤지 말 그대로 맞고 날아갔을 때 그냥 그 정도 역할이고, 또 이제 이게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은 뭐, 뭐 취향껏 바꾸면 되니까. 어쨌든 이야기를 하자면은, 비교를 하자면은, 자, 이게 이제 이번에 제가 바꾼 겁니다. 상위만 바꿨어요. 그리고 이제 스킬을 보시면은 도전자가 기존에는 이제 사 레벨이었는데 오 레벨로 되고, 그 다음에 어, 힘의 해방이 빠지고 귀마개가 삼 레벨이 들어왔죠. 예, 그리고 이제 회복 속도를 저희 이제 빨리 먹기를 하나 빼고 이걸 빼-, 넣었는데, 이거는 뭐 솔직히 큰 차이는 없고 그냥 그런 변화 정도 있다라고 보-, 어, 말씀드리는 거고, 그리고 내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, 어, 불내성이 오가 올라가고 이제 얼음 내성이 마이너스 육이었던 게 이제 물내성, 번개 내성 골고루 분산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좀 자유도가 높아졌다. 개인적으로는 이 방음주는 솔직히 잘 안 써요. 이제 저는 이제 가-, 가드 하기도 하고, 그리고 또 이제 포효 없는 애들이 있죠. 그래서 이 방음주를 빼고 뭐 이제 부파를 해야겠다. 이제 용도에 따라 다 바꿀 수 있다. 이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, 이제 아무래도 뭐 부파 파밍하러 다닐 수도 있고 부위파괴로, 그래갖고 중격주 세 개를 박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이제 자격주, 솔직히 이거 자격주 개인적으로는 괜찮다고 생각해, 발납대검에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자격주 한 개 정도나 아니면은 이제 세 개 정도 넣어서 이제 추가 데미지를 노리는, 이걸 넣으면 확실히 딜은 상승해요. 아직도 이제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은데, 뭐 자격주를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앙심 역상주 두 개를 넣어서 이제 딜을 좀 더 챙길 수 있는 앙심 오 레벨에 이제 자격주 일 레벨 보너스 개념으로 넣어서 쓸 수도 있고요. 아무튼 저는 이제 힘의 방을 안 민다고 했었죠. 그래서 힘의 방을 제외하더라도 어, 뭐 제외해도 상관없어. 제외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극딜 세팅이나 아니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유틸적인 이제 방음주를 세 개 넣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도약주를 더 넣어도 되고요. 어쨌든 입맛대로 커스텀이 가능해져서 굉장히 좋아졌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영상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